그 다음에 각자를 한번 보면 relatively 이 단어는 동사 수식을 안 해. 예. 얘는 형용사나 뭐 이런 걸 좋아해요. 뜻이 뭐냐면 relatively가 상대적으로 이거야. 상대적으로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죠. 빌딩이 두 개가 있는 거야. 이렇게. 큰 빌딩, 작은 빌딩 이렇게. 이렇게. 그럼 얘가 상대적으로 작네. 그럴 때 relative small. 그죠? relatively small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어요? 그래서 거의 우리가 relatively란 부사가 정답이 될 때는 뒤에 형용사, 그것도 좀 작은, 좀 큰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아니면 relatively new 그러면 상대적으로 좀 새로운 신생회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럴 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동사를 수식하는 것보다는 뒤에 형용사를 수식하는 용법으로 토익 시험에 잘 나왔다라는 게 포인트예요. 알겠죠? 아예 못한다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전체 영어 전반적으로 보면 있어요. 돼요. 근데 우리가 말하는 건 토익이라는 범주 안에서를 본다면, 확률을 또 본다면 그래왔다는 거죠, 지금까지.